아마도 일반 사람들은 평생 이해하지 못할 독특한 아이돌 문화가 있다.
해달.
보기에는 그냥 사진과 비슷해 보이는 포토카드. 포토카드를 얻기 위해서는 콘서트, 앨범 구입, 공개방송 등을 참여해야 하며 포토카드 전문 거래 앱이 있을 정도로 활발하게 거래되고 있고, 실제로 아이브 장원영의 포토카드가 110만원에 거래되고 BTS 정국은 420만원에 거래된 적도 있다. 또 아이돌을 따라다니며 전문적으로 사진을 찍는 혼마는 장비 비용과 이동비 등의 모든 지출을 개인 돈으로 사용하지만 아이돌 사진회, 언론사에게 판매, 굿즈 제작과 심지어 어떤 혼마는 혼마 노하우를 강의로 만들어 팔기 때문에 억대 연봉을 받는 혼마도 있다고 하며, 아이돌의 생일을 축하해 직접 카페를 만드는 생일 카페는 일반인에게 자신의 아이돌을 홍보하기도 하면서 아이돌만의 개성이 녹아들게 운영을 하는데, 세븐틴 우지는 헬스 컨셉의 생일 카페, 엑소 디오는 농부 컨셉의 생일 카페를 진행했으며 기출 변형으로 있지 리아는 생일 펍을 열어 칵테일을 판매했다 하며 생일 카페 문화가 많이 활성화되어 일정을 공유하는 사이트도 생겼다 한다.